들어왔다. 좋다. 너무 좋다. 와, 와! 오늘 골슐랭스타 도전자 어정우 오른팔. 타이틀은 그거 하나죠?
예, 그거 하나 있습니다.
<laughs> 자, 어정우 씨
오른팔.
아니지, 이 회 골갑대 우승자.
오른팔. 아, 맞아 맞아.
아,
이 회 골갑 구독자 우승자. <laughs> 오늘 플레이 한번 지켜보시겠습니다.
파이팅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이것만 봐도 아시겠죠? 예, 용원CC 백로 무학 코스입니다. 야간이고요. 기대됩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티샷 삼백이십 파포입니다.
어야.
오, 살짝 왼쪽인데. 오, 저긴 괜찮을 것 같다. 한번 가볼게요.
괜찮은데.
근래 보기 힘든 스윙을 하시는
와, 첫 아침에 첫 저런 거 하나도 안 나네.
네, 저기 잘 와 있습니다. 몇 미터 정도 나옵니까?
칠십 미터.
칠십 미터. 딱 좋고, 핀 살짝 우측. 오, 크다. 자, 일단 regular on 됐습니다.
칠십 미터라서 오십육 도로 치면 저까지 안 날아가는데 로프트 각도가 낮았나?
음, 그러니까. 음, 자, two putt.
아.
방향 좋고. 오, 거리감 딱 맞다.
오케이. 깔치면 오케이다.
네, 은갈치 오케이입니다. 첫 홀 파로 넘어갑니다. 백로 이 번 홀, 오늘 티 박스가 좀 앞에 있네요. 막 해저드 막창이 이백이십이고, 전장이 캐디님
이백팔십오입니다.
이백팔십오.
앞에 코스하고.
살짝 왼쪽 잘 갔습니다. 조금 거리가 안 나긴 했는데
아, 왜 이러노? 아, 공이 안 맞노?
근래 본 영호 중에 제일, 어, 제일 못 치고 있다 지금.
백스윙도 안 되고 지금 뭐. 지금
이게 카메라 마사지가 이게 잘 안 되나? <laughs>
긴장했는가 봐.
여러분들 이해 좀 해주세요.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laughs> 자, 티샷이 조금 잘못 맞아 가지고 남은 거리가 한 백육십 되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백사십육,
백사십칠인데
백사십칠.
맞바람이 있어서. 아,
남은 거리 육십삼입니다. 괜찮고요. 어, nice on.
좋은데?
와, 와, 까비.
에이.
자, 이 번 홀에서 한타를 잃습니다. 자, 삼 번 홀 파쓰리인데요. 지금 뒤에 티박스가 공사하고 있어 가지고 로컬 룰로 레이디 티하고 같이 씁니다. 거리는 백사 미터 정도 나옵니다.
와. 어, 달린다.
살짝 좌측입니다. 이것도 벙커는 넘어갈 것 같아. 오, 저쪽으로 흘렀네.
좋다. 드랍이라.
들어갔다, 들어갔다.
드랍이라.
와!
오. 오케이.
오, 나이스. 오케이. Nice par.
야, 자, 자, 자꾸 날 뻔했는데.
잘 맞고 있다, 잘 맞고 있다. 용훈님 몸 좀 풀리셨습니까?
아 이제 다 풀었습니다. 이제
다 풀었어요. 오케이.
이제 잘 쳐보겠습니다.
예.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예. <laughs> 아, 원래 여기 사 번 홀이죠. 백로 사 번 홀.
사 번.
사 번 홀이 파파이브인데 지금 전홀과 똑같이 티박스 공사 중이라서 이렇게 한 칠십 미터 어, 앞으로 당겨 놓고 파포로 플레이 됩니다, 오늘. Good shot. 이야, 드로우 예쁘게 걸려서 잘 갔습니다. 자, 몇 미터 정도 나옵니까?
백이십육 미터.
예,
뒷바람이 조금 있어서 두 번 가지고 치고 있습니다.
구 번, 백이십육에 구 번. 뒷바람 좀 있고. 와, 핀발이다. 드로우 멋지게 걸렸다. 우와, 버디 찬스.
Nice on!
야, 이 좋은데? 들어갔다.
와! 잠깐.
야. 이거 여기 또 먹겠는데 누가 티를.
입니다. 자, 파퍼트. 나이스 파. 자, 긴 전장 파로 잘 넘어갔습니다.
아, 이거 진짜 짧아 그렇지 너무 쫄아가지고 못 치겠다.
삼백팔십. 자, 백삼십 미터 파쓰리.
그래서 이거 밑에는 내가 허용하지 마. 그래서 오른쪽
자그린 핀이 지금 왼쪽에 있거든요.
안 돼? 괜찮아. 야, 좋다.
와, 이거 좋다. 드로우.
이거는 오른쪽. 해저드, 해저드 생겨서 상도 안 된다.
오, nice on.
오, 버디 찬스.
자, 그린 중간으로 잘 올라갔습니다.
좋은데. 스피드 좋다. 오케이.
오케이.
Nice 파.
Nice 파.
거리는 생각보다.
파파이브 사백팔십이.
아이고, 괜찮아.
이것도 살짝 왼쪽인데.
얘가 비슷한 데로 갔다.
나와 맞았어요.
어, 이거 뒤로 빼겠다.
뒤로 갔다고요?
어, 약간.
저쪽 가로등 옆에 지금 노란 공 내려와 있습니다. 어, 방향은 저기 앞에 나무 끝으로 가는 게 제일 좋거든요.
볼.
Good shot! 중간으로 잘 갔습니다. 몇 미터 나옵니까?
백이십 미터.
백이십?
예. 구 번 좀 주세요.
저것도 앞핀인 것 같은데.
예.
앞핀.
앞바람이 조금 있어서.
아, 진짜.
나이스. 살짝 핀 좌측. 아, nice on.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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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약하다.
와, 짧았다.
아,
마크.
저 라이트 킥.
정타가 안 났어.
오바마입니다. 자, 신중하고요. 한타 한타 신중해야죠. 이게 한타 한타가 끝나고 나면은, 자, 파퍼트.
오, 나이스 파. 티샷 미스가 좀 있었는데 그래도 잘 막았습니다. 일 오버로 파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골슐랭스타 도전자 이용훈. <laughs> 삼백삼십 미터 파.
샤! 와!
샤!
그래, 이거지.
중앙으로 똑바로 갔습니다.
이거지, 이거지.
몇 정도 나옵니까?
칠십 나옵니다.
딱 칠십. 나이스.
스핀은 들어갔을 것 같은데. 아, 짧다, 이도.
와, 짧았네.
아, 힘들라고.
한 이, 삼 미터 모자랐습니다.
이게 타이거 우즈.
아, 생각보다 많았다.
맞네, 생각보다 많이 타네.
음. 자, 아쉽게 여기서 한타를 또 잃었습니다.
너무 올리고 있어. 세울라고.
자, 백로 팔 번 홀 이백팔십. 여기 잘 치면은 뭐 원온도 한 번씩 되는 홀이고, 저기 언덕 능선 중간으로 가야 제일 잘 감깁니다.
어? 넘어가야 된다.
와, 이건 좀 괜찮겠다.
아, 맞았다.
안 맞아.
오, 나무 맞았는데?
조금 빨리 말렸어요.
야, 이 공이 살았습니다. 와, 각도가 안 나올 것 같다.
아, 절로 빼야겠는데? 네?
어, 각도가 안 나올 것 같아.
절로 빼야겠네.
이건 레이업 해야 된다. 보시면은, 예, 각도가 안 나옵니다. 레이업 해야 합니다. 안전하게.
왼쪽으로 약간 흘렀어.
오케이. 어, 잘 빼냈습니다. 살짝 두꺼웠는데, 오, 이도 짧았다. 이야, 오늘
샷다.
와, 잘 막았다. 와, 잘 막았다. <laughs> 야, 그래도 더블 했으면은 사고인데 잘 막았습니다. 또 이제 버디 잡으면 됩니다.
이제부터 까겠습니다.
예, 화이팅!
이제
Good shot!
자, 마지막으로 벙커가 안 올려가면
와, 멀리 갔다. 와,
범선이겠지.
오십일 미터.
오십일.
예.
오늘 전반은 다 앞핀입니다.
갔다.
아, 이것도 좀, 오, 좀 컸습니다. 나이스.
친다.
오, 이것도 크다. 좋고. 까비.
아, 뒷땅 치더라도 그래 하면 돼. 이게 몸에 안 들고 그냥.
심란한 도전자. 과연 후반의 운명은?
그냥 레깅 그냥 알아서 되는 걸로.
무학코스 삼백삼십 미터 파포입니다. Good shot! Nice draw! Nice. 핀 살짝 좌측으로. 어, 어이, 킥이 좌측인데. 가봐야 되겠다.
좋다.
샷, 나이스. 들어갔다. 오.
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더.
오케이. 이게 그림이 너무 어려워. 피에이치도 너무 좋고.
그래도 첫 홀 파로 잘 넘어왔습니다. 양 삼백십 미터 우도그렉. 예, 오늘 자그린 쓴답니다. 어, not bad. 잘 갔고.
오, 좋은데? 아, 안 걸렸다.
아, 저희 자리가 내리막이 그래서.
아, 아, 깝다.
좋은, 아, 약하다.
와, 약하다.
오케이.
오케이. 한타 일습니다.
아, 또 맞아.
와, 이것도 드로우 많이 난다.
그래도 이거는 괜찮겠다.
그린.
왼쪽으로 치면 안 받아줘가지고.
오, 저것도 왼쪽으로 많이 갔습니다.
그래도 어프로치 하기 저기가 낫긴 한데. 잘 쳤다. 더, 더, 더. 아, 조금만 더 오지. 오케이.
아, 너무.
타이밍을
갑자기.
샷!
아,
자, 와.
이백십육 미터 유틸리티입니다.
아건 저희 이백십에 있습니다. 이백십.
아,
오,
오, 안 돼. 그만. 안 돼.
나무 넘겼습니다.
오비다.
하이 쳐.
하나 더 쳐야 돼. 볼 있다.
오비?
아,
훅이 많이 걸렸네요.
시간 안 갈게.
야, 이게 좋은데. 어이? 어, 그린 엣지.
에이프론입니다.
아, 에이프론.
어디 코스지? 우리 오늘 안 치는 코스.
세다, 세다,
아니,
세다.
우리 안 친 코스 거기가 그린이 다 보면 이런 좀 오르막 쪽 그린이 있어가지고 안 모르는 거지.
드라이브 안 나지고.
나이스.
나이스.
와, 잘 막았다.
보기 세이브.
잘 막았네. 오비. 오비 버디네. 자, 파쓰리.
존나 잘 안 치더라.
파쓰리 백이십.
그렇게 좀
아,
오, 좋다. 핀발. 약간 왼쪽. 아, 이거 좋다.
와, 진짜 다 잘 쳤다. 네, 진짜.
음, 올라갔어요.
내가 진짜 클까봐.
올라갔어.
Nice on!
네, nice on.
와, 피칭이 맞다.
내리막 아닌가? 내리막 아닌가? 물론 지금 이게 있어 있어. 와, 나이스 파. 죽이네. 파. 어, 올파가 위기를 잘 넘겼네.
아이.
파쓰리 올파가.
샷! 멀리 갔다.
야.
더.
칠십 미터.
칠십 미터.
꽂았다.
꽂았다.
꽂았다. 꽂았다.
나이스! 와, 드디어 핀발 한 개 꽂은 것 같은데. 아, 아, 이 힘듦 속에 버디가 꼭 한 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오, nice 버디 찬스.
이나 이거 아닌가? 와, 맞습니다.
오, nice, nice.
우와, 들어왔다.
오,
와.
어디까지 노? 동훈아, 내 라이 보여줄게. 내가 왔다.
nice.
Nice, nice 파.
감사합니다. 바로 왔대.
Nice.
왼쪽 갔나? 네.
약간 타더라, 약간.
자, 절호의 기회.
오비 없이
아, 땡겼다.
와.
아, 진짜.
와, 땡겨 왔다.
아,
땡겨치냐.
아니, 근데 라인이 왼쪽 너무 많이 보더라고. 아,
아깝다.
파포 이백육십삼 정도 나옵니다.
아, 좀
아.
Good shot, good shot.
와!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잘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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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요.
됐다. 야, 저기 그린이랑 카, 아, 저 벙커랑 카트도로 사이로 떨어진 것 같습니다.
똥샷 났어. 똥샷 났어.
사십 미터 정도 됩니다. 좋다.
좋다.
너무 좋다.
나이스.
들어가.
와, 와, 와,
와.
버디.
와,
저너는
너무 아깝다. 야, 이거는 진짜 삼십 센티미터. 나이스 버디.
서 버디. 간다.
와, 오늘의 첫 버디.
어.
야, 너무 늦게 나왔다.
버디가 이렇게 힘든 것이었나.
어, 이제 퍼터를 안 주노.
본인이 안 들고.
자, 이제 남은 홀 몇 홀 남았죠? 두 홀?
돌.
네, 두 홀 남았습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여기 저, 저기 맨 끝에 나무 쪽으로 해가지고, 네, 풀 페이드가 걸려야 됩니다.
해보겠어.
와!
안 된다, 안 된다. 저리 가면 안
저 정도면 되지 않나?
너무 아까운데.
어!
많이 가야 되는데.
좀 잘 맞는데.
맞으니까 어, 저 공 있을 끼야.
제 생각보다 저 왼쪽 위, 오른쪽 위험하던데.
와, 페이드 칠래 너무 축 받나?
예.
어디로 갔지? 똑바로? 잘 갔어?
백칠십.
백칠십.
힘들겠지. 꾸역꾸역 어떻게 해볼라 하는데 안 되네. 아.
아니다, 그래도 좀 하고 요것만 잘 넘어가면 되죠.
형님 오 번! 오 번, 오 번요.
와, 돌아 들어간다.
오, 괜찮다, 좋다.
와, nice on. 근데 좀 크긴 한데 잘 걸렸다.
아, 좀 약하다.
튀었어.
어. 이게 앞에 마운드.
와, 안 가네. 내리막인 줄 알고.
약하다. 아, 치다 많어.
약하다.
오케이.
오케이, 보기.
아, 깎였다.
벙커 들어갔다.
깎였다, 깎였다.
아, 벙커에 안 가겠다. 어?
엉전에 떨어졌어요.
어, 쩌르기는 그 벙커에 떨어졌는데.
자, 몇 미터?
오십육 미터.
오케이.
살짝 오르막이 있어서 육십 미터.
음.
끝까지 안 갔다.
오케이, 가자. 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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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프런.
아.
야, 역시 앞핀 맞추기가 쉽지 않다. 뭐요? 똥! 와! 와, 까비. 오케이. 아, 원스타 축하. 자, 일단 이영훈님이 원스타를 다셨습니다. 일단 배지를 달아드릴게요. 박수는 좀 이따가. <laughs> 아, 골슐랭 원스타 달았습니다. 박수! <laughs> 오늘 진짜 공이 안 됐는데, 맞지?
아, 그것도 실력인 것 같습니다.
오늘 좀 어려웠어요.
네, 핀 위치가 예, 그린에 세울 수 있는 위치라서.
네. 앞핀이고, 네. 앞핀에서 이제 플레이를 계속 하다 보니까 웨지샷이, 네. 가까이 붙는 게 없고 그런 어려움이 있었는데 진짜 공이 안 됐거든요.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어, 원스타를 탄 거를 좀 축하드리고 끝까지 축하드리고, 다음에 원래 잘 치니까 뭐 로우 싱글 치니까 동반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뭐 한마디 할래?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너무 힘들었습니다. <laughs> 마음의 부담도 되고 우리 어정호 챔프님의 오른팔로서 부끄럽습니다.
어.
다음에 실력을 좀 키워와가지고 구독자분들께 많은 눈요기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내가 오늘, 오늘 치는 거 보면서 느꼈던 게, 그, 골슐랭 두 가지. 영혼이 치는 거.